아무 생각 없이 베스트바이 앱을 사용하다가 갤럭시 에스 이십일 Ultra 오백십이 기가의 가격을 보게 되었습니다. 천삼백칠십구 달러라는 금액을 보게 되었죠. 이래저래 할인받으면 상당히 저렴해지는 분위기긴 하지만 어떠한 옵션 없이 구매할 경우 한국 환율을 고려해 백오십이만 원 내외로 구매가 가능하더군요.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는 백오십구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먼저 한국의 갤럭시 에스 이십일 Ultra 오백십이 기가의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떠한 할인 혜택도 받지 않고 공기계로 기기를 살 경우 백오십구만 구천 원의 총비용을 지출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금액으로 보입니다. 반면 미국의 가격은 어떨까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천삼백칠십구 달러, 한국 돈으로 백오십이만 원 내외의 금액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한국에 비해 무려 팔만 원이나 저렴한 셈이 됩니다. 보통 자국민에게는 저렴하게 기기를 판매하는 것이 일종의 관례이기에 미국 사람들은 때때로 한국인들에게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예, 니네 좋겠다. 삼성 제품 엄청 싸게 살 수 있잖아. 그런데 어째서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미국의 가격이 한국보다 좀 더 비쌉니다. 네, 반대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진짜 그렇습니다.
뭔 개소!
실제로 구매 절차를 따라가서 최종적으로 체크아웃을 하게 될 경우 미국의 최종 구매 금액은 세금 구십칠 달러 정도를 포함 천사백칠십칠 달러 내외로 구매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 돈으로 따졌을 때 백육십삼만 원이 되죠. 한국보다 사만 원 정도 비싸게 사게 되는 것입니다. 환율이 좀 낮았던 몇 주 전에 나왔다면 아마도 백오십만 원대 중반에서 구매 가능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다고 해도 한국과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을 생각해보면 한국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엠원 맥북 에어의 경우 한국에서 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요즘 환율로 따지면 미국 맥북 에어의 가격은 백십만 원 정도죠. 십구만 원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미국 세금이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금 팔십 달러 정도가 붙어서 대략 천칠십구 달러가 됩니다. 대략 백십구만 원 정도가 되죠. 맥북 에어의 경우 한국과 미국의 최종 결제 금액 차이는 십만 원 정도로 보여집니다. 십만 원 정도야 전파 인증과 관세 등으로 납득할 수 있는 가격 차이이기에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바로 세금입니다. 저도 미국에 처음 와서는 저렴한 가격 때문에 마구마구 쓸어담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체크아웃을 할 때 보면 갑자기 비싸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경우에 따라 세금이 후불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물건값에 세금을 합쳐서 표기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소비 생활을 하다가 미국으로 넘어오면 공산품들의 가격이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과소비를 하게 됩니다. 싸서 많이 사게 되는 경향도 있고 체크아웃 할 때 덧붙게 되는 세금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죠. 결론입니다. 옆나라 얼마에 파는데 국내선 얼마더라 하는 것들이 요즘엔 생각보다 빨리 정보가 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업들도 꼼수를 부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물건값은 한국이나 미국이나 비슷합니다. 다만 소소한 가격 차이에 마음이 상하는 건 어쩔 수 없어 보이네요. 한국 물건 미국에선 별 차이 없는데 미국 물건 한국에서 십만 원이나 차이가 나니까요. 젠장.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화면 우측 하단에 정곰 캐리커처가 있는 곳 오른쪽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정곰이 업로드하는 모든 영상을 업로드하는 즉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Thank you!